누나, 이건 어떻게 조사하셨어요?
아, 성훈 오빠한테 물어보니까 다 알려주던데?
아, 진짜요? 따로 연락하는구나. 어, 그럼 둘이 혹시...
단과대 회의 때문에.
아, 누나 진짜 바쁘시구나.
아, 승환아, 근데 내가 약속이 있어서 이제 가봐야 되거든?
아, 죄송해요. 제가 시간 많이 뺏었죠. 네, 얼른 들어가 보세요.
아, 우리 이거 내일까지 내야 되잖아. 근데 내가 시간이 안 될 것 같네.
제가 혼자 해볼까요? 아, 근데 제가 누나보다 잘하지 못해가지고.
이거 밤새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승환아,
네?
너만 괜찮으면 오늘 밤에 우리 집에 와서 같이 과제할래?
누나, 그럼 혹시 스터디 카페 같은 데는요?
왜? 싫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게 아니고요. 늦은 시간이 너무 실례하는 것 같아서.
아, 난 괜찮은데. 그럼 오는 걸로 할게.
네, 알겠습니다.
밤에 봐.
네. 이거 꿈 아닌가, 이거? 어. 누나, 맥주 마시게요? 과제는요?
아, 난 술 마셔야 집중이 잘 돼서. 승환이는 술 잘 못 마시나?
아, 아니요, 좋아해요.
승환아, 요즘 과 생활은 어때?
네. 아이, 뭐, 처음엔 좋았는데요. 뭐, 지금은 좀 그래요.
그래? 너네 학번에 CC 많던데. 넌 연애 안 해?
에이, 전 그런 거 없어요.
여자한테 관심이 없구나?
아니요, 아, 그런 건 아닌데.
그럼 너 과에서 좋아하는 사람 있어?
누나요.
있구나?
아, 그게 아니라.
아, 술 마시니까 덥네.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누나가 덥다고 그러셔서요.
이런 거 말고.
네. 어?
어?
누나 괜찮아요? 뭐 다친 데 없어요?
어, 그런 거 없어. 전기가 나갔나 본데?
아, 다행이다.
내가 겁이 많아서
에?
이대로 있어도 되지?
누나, 저 도저히 안 되겠어요. 저 편의점 빨리 갔다 올게요. 좀만 기다려줄 수 있죠?
너무 늦으면 안 돼?
네, 조금만 기다려줘요.
어린애 만나기 진짜 힘드네.
누나, 저 진짜 금방 다녀왔죠.
나 여기 있어. 어. 줘봐. 이게 뭐야?
누나가 어두운 거 무서워한다고 하시길래 제가 준비했어요. 누나 거, 내 거.
야, 이리 와.
네? 누나, 그게 아니라. 아.